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믿겨지지 못하는 또 하나의 계시가 있다면 4GospelChurch 예배 때마다 천사들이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돕는다는 약속이며 가끔은 다음과 같은 성령의 음성이 자주 들려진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있는 성도들이 너희 예배를 기다리고 있는데 마치 경기를 시청하는 자들처럼 예배를 지켜보는 것이다. 하늘의 성도들 중 많은 자들이 너희 예배를 시청하면서 감격과 흥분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들떠한다. 위와 비슷한 내용의 성령의 음성은 12년 동안 횟수로 계수하자면 30번에서 50번은 될 것입니다. 정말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Yes. 박경호 헬라어 번역 성경 14장 302절. 그런 식으로 우리도 우리에게 매달려 있는 증인들의 영적 구름을 이 정도로 갖고 있으니 개역개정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우리에게 매달려 있는 증인들, 우리에게 둘러싼 증인들. 여기서 증인들은 천국에 들어간 믿음의 선조들을 의미합니다. 매달려 있는 증인들은 우리의 믿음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는 천국에 들어간 선조들입니다. 영적 구름을 구름같이 이 땅의 구름이 아닌 영적 구름은 영적인 임재를 의미하며 천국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는 선조들이 마치 하나님의 임재와도 같이 우리에게 영적인 큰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갖고 있으니 허다한 천국에 들어간 믿음의 선조들의 숫자를 정확하게 이 땅에서 계수할 수 없으나 우리의 생각을 능가하는 많은 수의 선조들이 우리의 믿음의 경주의 승리를 위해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4GospelChurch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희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돕는 자로서 천사들을 보내어 그들을 사용하시는데 과거 초창기 예배 때는 3명의 천사를 보내셨지만 최근의 예배 때는 16명에서 19명 사이의 천사들을 보내신다는 성령의 음성을 매우 여러 번 들었습니다. 물론 그 숫자 자체가 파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닌데 예를 들어 천사 19명을 보내신다고 표현하실 때도 있으나 강력한 18명의 천사를 보내신다고 표현하실 때도 있으며 강력한 천사를 보내실 때 예배는 항상 더 뜨거웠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교회는 찬양인도자가 찬양을, 기도인도자가 기도를, 말씀인도자가 말씀을 인도하지만 4Gospel Church는 예배인도자 곧 목사만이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인도할 수 있는 교회 정관 및 내규를 갖고 있는데 그 이유는 영적인 영향력 때문입니다. 통상 대부분의 교회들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 청년부, 장년부, 노인부 등 담당하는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 각 부서별로 별도로 구성되어 있지만 4Gospel Church는 오직 담임 목사만이 모든 영혼들을 인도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에 따로 전도사 및 부목사를 통한 예배 인도를 절대 맡길 수 없는데 오직 천국에 더 쉽게 가기 위한 방법론에서 최소한 예배 인도자는 구원받은 자를 넘어서 영생을 소유한 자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영생은 영생을 낳으며 구원은 구원을 낳으며 거듭남은 거듭남을 낳게 됩니다. 항상 하나님께 들었던 말씀이 있는데 너는 7명을 천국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성령의 음성이며 이 음성은 들은 횟수가 100번은 넘습니다. 저는 7명을 영생으로 인도하는 천국 가는 예배 인도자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 자신이 지옥에 들어갈 수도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이 부분도 아주 오래전 제가 저의 연약함에 시에 차 있을 때 내가 너를 영생으로 예정하였다 라는 성령의 음성을 통해 저는 저의 영생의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얘기들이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한다고 저를 비방하실지 모르지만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까지 포스팅한 박경호목사의 환상과 계시 1회부터 226회까지 대충 읽어보시면 왜 제가 그토록 성령의 음성에 대한 스토리를 오래 쓸 수 있는지 어느 정도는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성령의 음성을 통해 매우 많은 내용들을 예언으로 받고 살아왔으며 그 모든 성령의 음성들이 이루어지는 성취에 놀란 적이 매우 많으며 때론 오늘의 포스팅한 내용들처럼 전혀 증명될 수 없는 내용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몇 년이 지나 제 기억에서 그 모든 내용이 잊혀진다 해도 다시 여전히 동일한 성령의 음성이 제 입을 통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제게 임한 성령의 음성의 절대적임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4GospelChurch 성도님들을 개별적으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구와 비슷한 스타일인가를 성령의 음성으로 몇 년 전에 들었는데 몇 년 후 다시 그 부분을 놓고 성령님께 동일한 내용의 질문을 드리면 설사 제 기억에서 완전히 모든 내용이 지워졌다 해도 동일한 내용의 성령의 음성이 제 입에서 나오는 것을 통해 여전히 살아계시는 성령님의 존재, 그리고 성령님의 뜻, 그리고 그 음성이 객관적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2025년 2월 4일 오후 10시 박경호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